안녕하세요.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, 음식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정릉시장 깊숙이 자리한 유래초밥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연어초밥과 생선초밥입니다. 무뚝뚝한 듯 친절하신 사장님께서 홀로 꾸려가시는 소박한 공간이에요. 오픈 시간에 맞춰 첫 손님으로 입장했습니다. 연어초밥과 생선초밥을 놓고 고민하다가 이게 뭐하는 짓인가 싶어 두 가지 모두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어요. 초밥에 곁들일 락교와 가리가 준비되고 추운 날씨에 얼어붙은 음식남의 식도를 녹여줄 미소시루도 한 뚝배기 내주셨습니다. 초장과 간장을 먹을 만치 덜어 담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초밥 쥐는 동안 안주 삼고 있으라며 회무침과 데친 피조개를 가져다 주셨어요. 갓 삶아낸 탱글탱글한 피조개가 술 석잔을 훔쳐가고 고소한 청어회 무침이 또 두어 잔을 훔칩니다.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첫 번째 소주병의 내용물을 거의 다 도둑맞았을 무렵 마침내 주문한 연어초밥과 생선초밥이 동시다발적으로 음식남의 앞에 놓였어요. 단돈 일만 원으로 받아본 생선초밥의 구성이 꽤나 만족스럽습니다. 음식남을 위한, 음식남에 의한, 음식남의 주안상이 완성되는 순간이었지요. 소주 한 잔 털어넣고 광어초밥부터 한 점 입에 넣어봅니다. 비린내 없고 씹는 맛도 좋네요. 칼질이 투박하고 초대리도 터프했지만 이게 또 시장통 초밥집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제철 맞아 기름기 잔뜩 오른 방어가 만원짜리 초밥의 구성원으로 등장한 것만으로도 호감도가 급상승합니다. 연어초밥의 만족도도 생선초밥 못지않았던 기억이에요. 개중에서도 비주얼부터 음식남을 사로잡았던 연어 뱃살초밥은 배 이상의 가격을 치르더라도 아깝지 않을 듯 했습니다. 잇몸이 만개하는 맛이자 자려고 누웠을 때 생각날 것만 같은 맛이었어요. 만원 남짓한 초밥에 고급 스시야의 퀄리티를 기대치 않는다면 나서며 입가에 미소를 띄울 수 있을 겝니다.
그리 오래지 않아 주문한 초밥 두 접시를 남김없이 비워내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